오늘은 계룡산 밑에 와서 물소리 들으며 잠깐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등산을 살짝 했었는데 무덥고 좀 날이 어두워서 무리해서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오늘은 강박증과의 대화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박증이라는 것이 내 안에 있죠. 그래서 일단은 강박증이 내 안에 있다. 강박증이 내 안에 있고 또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대화를 하려고 하면은 강박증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야 합니다. 나는 강박증에 걸릴 사람이 아닌데 강박증이란 이상한 괴물이 나한테 찾아와서 내가 이러한 전혀 말도 안 되는 저 이치에 맞지 않는 괴로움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대화가 안 될 것입니다. 강박증을 자신의 일부로 일단 인정을 한 이후에 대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람 사이에 대화를 제대로 하는 경우가 없다는 것을 저는 요즘 느꼈습니다. 과거에 저도 대화를 잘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대화는 상대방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방하고 상대방의 이제 생각을 좀 듣고 또 감정을 좀 듣고 그걸 이해하려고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얘기하고 또 뭐 공통점이라든가 뭐 차이점 같은 것도 생각해 보고 그러면서 또 결론도 내릴 수 있고 또 결론이 안 내려져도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재미있다, 이렇게 뭐 생각이라든가 또 대화가 진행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상대방의 말을 좀 귀를 좀 기울일 필요가 있고 그래야지 일단 상대방을 파악하고 이해하고 이것이 좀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을 그것이 완전히 옳다, 내가 그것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런 면을 갖고 있다, 그러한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라고 좀 허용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걸 이제 비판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무비판적으로 한번 공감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화를 위해서는 공감과 또 이제 어떤 감정적인 교류가 필요하죠. 그러면은 내가 강박증과 대화하기 위해서는 강박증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어떤 상태에 있는지, 그러려고 하면은 결국엔 강박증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좀 관찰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강박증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강박증과 대화를 잘 하려고 하면 실제로 내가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제대로 하고 있는가, 어떤 사람을 그냥 선입견으로 그냥 판단하고 당신은 이래야 하는데 이렇게 못하니까 나는 화가 난다라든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깊은 생각 그리고 공감, 이 두 가지가 필수적인 요건이니까 깊은 생각을 상대방한테 하고 공감을 하면은 이제 약간 열쇠가 좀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박증과 대화하기 위해서는 깊은 생각과 공감이 필요하다. 그리고 가끔 이렇게 하늘도 보면서 멋있는 풍경, 구름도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